반갑습니다. 파티입니다. 오늘은 이제 곧 할로윈 업데이트가 된지 한 삼, 이, 삼 주째가 되는 날인데요. 이쯤 되면 이제 할로윈 업데이트가 슬슬 끝나갈 거라고 이제 여러분들도 짐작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도 리미티드 아이템인데 이 망치 하나는 가져가셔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미 원하님 영상에 있는 방법이지만 그 방-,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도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영상 이어보기 전에 좋아요 눌러줘라. 웃기웃기.
일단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이 망치를 얻으려면 캔디 천오백 개를 모아서 사거나 그다음에 이 펌킨 보스를 잡아서 사는 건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전하게 얻으실 거면 펌킨 보스보다는 천오백 개를 모아서 얻으시는 게 낫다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천오백 개 모으는 게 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천오백 개를 어떻게 하루 만에 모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총 세 가지 루트를 통해서 천오백 개를 모았어요. 일단 첫 번째 루트는 해양류고요. 두 번째 루트는 펌킨 보스를 잡아서 얻었고, 세 번째 루트는 제가 이 루트로 최소 이제 이 루트로 천오백 개를 모았다고 봐도 되는, 될 정도로 진짜 많이 모았는데, 일단 뭐 해양류나 펌킨 잡는 거는 뭐 다들 아실 테니까 넘어가고, 바로 흔들흔들 파도 오토인데, 파도 오토를 돌릴 수 있는 곳은 정말 많아요. 일단 이 스컬 아일랜드 기준에서는 저는 이 맨 꼭대기를 추천합니다. 왜냐면 뭐 다른 곳도 많겠지만 이게 왜, 저 왼쪽에 있는 잡몹을 잡는 건 이 보라색 집 위에서도 괜찮은데, 제가 굳이 여기서 하라는 이유는 이, 이곳에서 파도를 쓰면 각성 흔들흔들이 아니어도 이 맨 왼쪽 이 아래에 있는 해골 안에 있는 미니보스한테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다시 보시면 여기 데미지가 들어갔죠. 이거를 이용해, 이거를 이용하는 건데, 이제 자기 전에 키보드 매크로로 V스킬 오토를 돌리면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주황색 카이도작을 할 수 있는 구슬이 다섯 개나 모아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카이도작으로 잼도 많이 꿀 빨았고, 아무튼 자랑 아닌 자랑이지만 이제 제가 이 엄-, 엄청 멋있는 펌킨 스매셔를 얻는 영상을 찍었는데 한번 보러 가시죠.
I'ma strum your body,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 Starting at Roberto Cavalli, mommy with the dime frame. Hotter than tamales, you probably should be my thing. Tell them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 do our thing.